아, 여기 홍대 시가바에 왔는데 여기 진짜 오셔야 돼요. 네, 제가 봤을 때 좋답니다. 지금 새벽 한 1시 정도 됐는데 이 조용한 분위기와 재즈와 시가와 위스키와 칵테일이 함께하는 거죠. 보이죠? 제가 이제 view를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는 흡연실이고 이 층으로 올라오면 딱 있어요. 이 층 한 칸인데 일 층에서 헤매면 좆돼요. 여기 다 문 닫아 있으니까 일단은 담배를 피우고. 이게 노딱 붙나? 씨요? 이거 컷! 나가면 여기 시가 홀이 있고 이 문을 지나서 내 자리로 갈 겁니다. 저는 여기 테라스에 잡았어요. This is fucking my. 친구 기다리네. 일단 여기 아워즈라고 신촌에 있는 데 왔는데, 아, 이게 메뉴고 저는 이거 일, 세트 메뉴 하나 시켰어요. 대충 먹고 갈 거라서. 여기 뒷면 가운데 아, 대충 보이죠? 정지해서 보시면 되고 분위기는 좋습니다. 테이블 하나 둘 셋 다섯 개 있고 아주 좋아요 여기.